영끌에서 집을 산 이공삼공 젊은 분들 좀 힘들 거예요. 꽤 힘들 거예요. 조금만, 조금만 버티십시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울림입니다. 요즘 언론에 심심찮게 등장하고 있는 부동산 관련 기사가 뭐냐면 이공삼공 영끌족들 큰일 났다, 이런 내용입니다. 예, 뭐 이런 기사 많이 보셨죠? 지난 이, 삼 년 전에 집값 급등기 때 쫓겨서 집을 산 이공삼공 젊은 세대들, 대출을 최대한 이제 끌어서 집을 샀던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지금 집값은 속절없이 떨어지고 대출은 금리가 너무 높아서 지금 대출이자 갚기에도 허덕이고 있다. 그리고 이런 물건들이 이제 버티고 버티다가 못 버텨서 경매 물건으로도 하나씩 둘씩 나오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최근에 며칠 동안 관련된 주택들 검색을 좀 해봤어요. 경매 물건 검색. 서울과 수도권의 구억 이하, 육억 이하 중저가 아파트들 검색을 좀 해봤는데, 실제로 지금 경매로 진행되고 있는 물건들 중에 이십 대, 삼십 대 소유주인 분들의 주택이 경매로 나오는 것들을 제가 몇 건 볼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헛된 말이 아닌 것 같은 거죠. 심지어는 내년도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전망 관련된 리포트가 막 쏟아지고 있는데, 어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까지 전망을 했냐면 내년에 집값 전망이 안 좋다, 하락할 것이다. 근데 그 중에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이 영끌에서 집을 산 이공삼공 이 젊은 분들이 내년에 매우 힘들 것이다. 신용경색이 발생할 것이다. 그래서 이분들이 많이 못 버티고 던질 것이기 때문에 집값이 매우 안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는 그런 기관도 있었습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 없는데요. 영끌에서 집을 산 이공삼공 젊은 분들 좀 힘들 거예요. 꽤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막차를 탄 셈이었죠. 이십 년, 이십일 년 집값 급등기에 샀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고금리, 뭐 지금 원투펀치 다 맞고 있는 거죠. 물론 이분들을 무조건 탓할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분들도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요. 집값이 너무 가파르게 올랐거든. 그쵸? 거의 역대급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집을 사지 못하면 영원히 집을 사지 못할 것이다 라는 어떤 두려움과 불안감에 휩싸여서 의사결정을 그렇게 했을 확률이 높은 거죠. 그리고 집을 산 뒤에 속절없이 이렇게 금리가 급등할 줄이야 누가 알았겠어요.
참 어떻게 보면 뭐 잘못된 판단을 했다기보다도 진짜 운이 안 좋았던 거죠. 타이밍이 정말 안, 안 좋았던 거죠. 어쨌거나 지금 이러한 이유로 굉장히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 어, 이 방송 보시고 계신다면, 어, 이제 조금만, 조금만 버티십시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내년, 후년 이렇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 여러분이 버티실 수 있는 체력도 좀 더 좋아질 것 같고 좀 더 좋은 날이 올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듭니다. 음. 제가 이렇게까지 이유, 어, 얘기하는 게 그냥 막연한 위로감을 주려는 게 아니라 크게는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네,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이유는 역시나 금리입니다. 금리. 예. 지금 이렇게 속절없이 집값이 떨어진 것도, 예, 고금리 때문이었고, 예, 그리고 지금 이 비싼 이자를 내야 되는 것도 금리가 급등한 탓인데, 어, 뭐 지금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지금보다는 내년, 내년보다는 후년에 갈수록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금리가 내려갈 확률은 훨씬 높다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제가 지금 이거 촬영하기 직전에 금리 확인을 하고 왔어요. 그 지금 전 세계 모든 금리가 벤치마크하고 있는 게 미국의 국채, 십 년물 국채죠. 그 금리가 지금 방금 확인했더니 삼 점 구일 퍼센트였어요. 이게 지난 시월 중순만 해도 사 점 구오 퍼센트가 넘었어요. 그러니 두 달 만에 지금 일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의 국채 십 년물이. 이렇다는 얘기는 아주 높은 확률로 내년 한 봄, 늦어도 내년 여름 정도면 우리나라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삼 퍼센트대로 내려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아주 좋은 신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모로 봤을 때, 음, 지금 뭐 미국 국채 금리가 낮아지니까 뭐 이거 하나만 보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근거와 배경을 봤을 때 그렇다는 것이죠. 예, 지금 뭐 물가 상승이 멈췄다라든지 안정이 됐다라든지 경기 둔화가 지금 가파라지고 있다든지 고용지표가 어떻다라든지 또는 미국 연준에서, 어, 지금 내년에 금리 인하, 후년에 금리 인하를 지금, 어, 시사하고 있다든지 이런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 이제 금리가 내려갈 확률이 높으니 조금만, 어, 버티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근거는 내년에 여러분이 사신 집 그 지역의 전세 가격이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아, 아마도 이공삼공 젊은 분들이 주로 사신 주택은 서울 수도권에서도 아마 중저가 주택들이 많을 거예요. 그쵸? 구억 이하, 육억 이하 이런 주택들이 대부분일 건데 이런 지역들이 올해 대부분 회복을 잘 못했어요. 올해 회복을 많이 한 곳들은 대부분 좀 비싼 지역들, 일 등 지역들, 대장 아파트 이런 곳들만 회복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해 집값 회복이 더뎠던 좀 중저가 주택들일수록 내년에 전세 가격이 많이 오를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지역들의 매매 수요는 당분간도 좀 붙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뭐 자명한 사실일 거예요. 올해도 올라지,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내년에도 사람들은 내년에 뭐 경기도 안 좋다, 뭐, 뭐 이런저런 이유로 어, 매수세가 붙기가 당분간은 쉽지 않습니다. 그럼 당연히 매매 수요보다는 전세 수요가 많이 생겨날 것이고, 그러면 전세 가격은 아주 빠르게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서울과 경기 주요 지역의 대부분의 지역들이 내년도, 후년도까지도 공급 물량이 매우 부족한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세로 몰리는 수요, 그 다음에 공급의 부족, 이런 게 맞물려서 전세 가격이 매우 가파르게 오를 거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전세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어쨌든 집주인 입장에서는, 특히 레버리지를 많이 활용한 집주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신호예요. 이제 에너지가 차고 있는 것이고, 내가 대출 많이 받아서 살고 있는데 여차하면은 대출 갚, 전세 받아서 대출 갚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대출 받아서 월세로 놓으신 분들도 이거를 전세로 바꿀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식으로든 전세 가격이 올라간다는 것은 집주인 입장에서는 좋으면 좋았지 나쁜 건 아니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 지금 조금 힘들게 이 시간을 보내고 계신 우리 이공삼공 젊은 분들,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조금만 버티십시오. 이 또한 분명히 지나갈 겁니다. 어, 제가 좀 더 부연해서 말씀드리면, 뭐 집을 사는 시기를 좀 잘못했다. 이건 이제 우리 인생에 굉장히 크나큰, 어, 어떤 좀 잘못된 경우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런 경우가 살다 보면 많이 와요. 꼭 뭐 집을 살 타이밍을 잘못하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많은 경우에서 아, 내가 왜 그랬지? 후회하고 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옵니다. 힘든 경우가. 그런데 이런 힘든 경우가 왔을 때 요, 요, 요 힘든 경우를 지혜롭게 넘기시는 분은 오히려 그것을 인생을 살아가는 아주 좋은 경험으로 이렇게 만들게 되고요. 그게 아니라 계속 후회하고 낙담하고 이불킥하고 맨날 술 마시고 내가 왜 그랬지 바보 이렇게 계속 아래로 가라앉는 분들은 오히려 그 반대로 그야말로 좀 나락으로 빠지는, 이걸 그냥 실패로 만들고 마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전자가 되느냐 후자가 되느냐, 어, 이것도 결국은 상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달린 게 아니라 나 자신, 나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방송을 보시는 당사자분들, 여러분들은 반드시 전자가 돼야 됩니다. 뭐냐면, 그래, 내가 지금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힘들어. 하지만 나는 어떻게든 이 시기를 잘 넘길 거야. 나 여기서 넘어지지 않을 거야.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나는 어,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복기하고 다음에는 잘못하지 않기 위해서 어, 의사결정을 잘 할 거야. 그리고 나는 허리띠 졸라 맬 거야. 지금 견디고 버텨야 되니까 생활 수준을 최저로 유지하고 나는 일을 정말 열심히 할 거야. 악착같이 할 거야. 그리고 나는 버텨내고 내서 나중에 다음 기회, 그 다음 기회에서는 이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더 부자가 될 거야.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 똑같은 안 좋은 상황을 누군가는 걸림돌로 만들고 누군가는 인생의 디딤돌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이거 명심하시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존버 하셔야 됩니다. 화이팅입니다.